아, 이거 광고 아니고요. 제 돈 재산입니다. 제 돈 주고 설치하러 가는 거예요. 호루를 설치함으로 인해 wing body 오더랑 탑차 오더까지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실감은 안 나지만 콜 잡을 때 선택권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네, 지금은 출근 중이고요. 내일은 드디어 호루를 설치하러 갑니다. 프로 호루로 설치를 할 거고요. 오늘이 월요일인데 오늘 오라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충북에서 인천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짐을 잡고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시간을 특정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화요일로 바꿨는데 아침 여덟 시에 오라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아침 여덟 시에 시간 맞춰서 가려면 내착짐 잡기도 좀 힘들 것 같긴 하고요. 일곱 시에 내리는 물건 잡아도 뒷정리하고 그리고 넘어가면 또 아무래도 늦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 오늘은 당착짐 위주로만 하고요. 그리고 일을 좀 일찍 끝내고 쉬려고 합니다. 일단은 올라가는 짐을 잡아야 되는데 커피를 먼저 사야 되겠어요. 네, 올라가는 짐을 잡았고요. 으쌰. 프로호루 본점이 인천 남동공단에 있는 것 같던데 인천 남동공단으로 가는 짐이 잡혔네요. 그냥 오늘 설치하면 안 되나? 이따가 짐 싣고 나서 전화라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상차지까지는 십일 킬로미터고요. 십사 분 걸린다고 나오네요. 날씨가 이렇게 맑은데 위쪽에는 비가 온다네요. 이따가 물건 상차하고 방수갑바 잘 덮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상차지에 다 왔고요. 짐이 요거 하나라네요. 근데 위에 비 온다니까 그냥 조수석에다 싣고 가야 되겠습니다. 충주에서 인천까지는 백삼십육 킬로미터 한 시간 사십 분 거리라고 나오네요. 그럼 이제 출발을 해볼까요? 근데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 분이라 하차지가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시간이라 하더라고요. 요런 경우에는 혼적을 하나 더 잡고 가던지 아니면 저도 밥 먹고 들어가던지 하면 되는데 일단은 올라가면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이 구월 일일인데 사실 장마철 다 끝나고 호루를 <laughs> 설치하는 거거든요. 왜 지금 설치하냐면 장마철에는 그냥 비 오면 비 맞고 카고니까 그냥 당연하게 생각하고 일했단 말이죠. 근데 며칠 전에 자고 있는데 새벽에 천둥번개가 엄청 치더라고요. 그래서 자다가 깼는데 아, 아침에 일하러 갈 생각하니까 막 스트레스가 오는 거예요. 자다 깨서. 그래서 그날 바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호루도 오늘 설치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물건 상차하고 전화 드려봤는데 인천 남동공단으로 가는 짐이 잡혔는데 혹시 오늘은 안 되냐고 여쭤봤는데 좀 기다려도 괜찮으면 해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호루도 오늘 설치합니다.
경기도로 올라오니까 빗방울이 떨어지는군요. 하지만 저는 이제 괜찮습니다. 오늘 호루를 설치하기 때문이죠. 네, 이제 인천 시내로 들어왔고요. 아이씨 빠져나왔더니 하차지까지 일 킬로미터 거리네요. 이러면 너무 좋지 않나요? 네, 하차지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이 열두 시 삼십 분인데요. 점심시간이 한 시까지라고 하니 저도 밥을 먹고 와야 되겠습니다. 아, 근데 오면서 밥을 먹고 올 걸 그랬나봐요. 아, 요즘 뭐 준비하는 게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생각하면서 오니까 밥 먹는 걸 깜빡했네요. 아, 이 근처엔 밥집이 안 보입니다. 지금 지도를 봤는데 국밥집까지 걸어가기에는 멀고 차 끌고 갔다 오기도 좀 어중간하고, 프로호루를 검색해봤더니 이 부근에는 밥집이 있을 것 같네요. 거기다가 주차해놓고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밖에는 지금 비가 와서 잠깐 차에 피신해 있습니다. 이제 뭐 한 십 분 정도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물건도 내렸고 프로호루로 넘어가 볼까요? 제가 프로호루로 선택한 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은 댓글로도 다른 사장님들께서 추천을 많이 해주시기도 했고, 보니까 천막을 무상 수리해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일하다 보면 찍힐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천막 재질을 저는 잘 모르지만 좋은 걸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니까 호루 관련해서 특허도 뭐 이것저것 몇 개 내신 것 같더라고요. 또 지역별로 대리점들도 있던데 이게 사실 어려운 거잖아요. 회사를 창업하고 인지도를 쌓고 그걸로 이제 대리점 체계를 구축한다는 게 그 과정이 되게 쉽지만은 않은 길인데, 이 정도면은 뭐 호루 업계에서 일가를 이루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프로호루로 선택을 했습니다. 아, 이거 광고 아니고요. 제 돈 재산입니다. 제 돈 주고 설치하러 가는 거예요. 프로호루에 도착을 했고요. 오, 오, 여기 차가 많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대가 기다리고 있네요. 일단 여기에 주차를 해둬도 되겠죠? 일단은 도착했다고 말씀드렸고 밥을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원래 오늘 예약 날짜가 아니라 한참 기다려야 된다 그랬거든요. 몇 시간이 걸리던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내일 어차피 여덟 시에 맞추려면 오늘 일을 제대로 못할 거란 말이죠. 그리고 내일 오전에도 일을 제대로 못하고 그냥 늦더라도 오늘 하루만 일을 못하는 게 나아서, 그래서 몇 시간이 걸려도 상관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또 감사하게도 그렇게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밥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근데 입차를 시켰고요.
차가 점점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호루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우, 또 지금 비가 오는데요. 오히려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제 제가 혼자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냥 해버리면 이 사이로 호루가 찝히시니까 옆을 들고 이제 반대편 걸쳐서 그냥 쭉 밀고 걸고 옆문 따고 뒷문 따고 이거 실으시면 되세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설치를 잘해놓으면 한쪽에 정도로 잘 당겼어요. 뿌리는 그리스, 기계단은 더블유 사십 자주자주 뿌려주시는 게 좋으시고 가운데서부터 이렇게 말아주시면 되세요. 고리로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걸어주시고 올리실 때는 그냥 올리시면 되시고 내리실 때는 이거를 예전에 손으로 눌렀는데 지금 이게 달려져 있으세요. 이게 뭐냐면 위로 올려서 앞뒤로 흔들어서 살짝만 내려주세요. 여기도 올려놓고 앞뒤로 흔들어서 살짝만. 그래서 이렇게 내려주세요. 지금 이게 일 단 높이시고 일 단에서 이 단 올리실 때는 뭐 누르시는 게 없으시고 앞에 것까지 올라오시면서 한 번에 정리만 잘해주시면 되세요. 이때 신발이 처음에 새 거다 보니까 빡빡하시니까 이 사이사이로 조금 넣어주세요. 지금 보시면 높이는 그러니까 이 점 일 미터는 확인하시고 들어가셔야 되고 이 점 이부터 들어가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래서 만약에 더 낮은 데 들어가고 싶다 하시면 이 위에 거 풀어주시고 여기도 풀어주시고 이 아래 걸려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눕히시면 바닥까지 눕혀주세요.
네. 뭐,
완전히 눕혀주시기도 하고 짐 있으시면 짐 위에 이렇게 얹어놨다가 나오셔서 올려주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낮은 데나 지하실 들어가실 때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 설명 다 끝났고 차는 저희가 찢어질 때까지 무료로 에이에스 해드려요. 찢어지거나 짚어 나가시거나 그 대신 뭐 문짝 한쪽이 아예 다 날아가거나 아예 뭐 수리가 안 될 정도 아니면 최대한 수리해드리니까 그냥 오시면 되시고, 이런 철저도들의 비용 나오시니까 조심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오, 마음에 듭니다. 또 호루도 설치했고 지금 시간이 오후 네 시 십팔 분이거든요. 빨리 콜을 잡아야 돼요. <laughs> 일단은 급한 대로 어플에다가 콜 세팅을 해놨는데요. 콜이 잡힐지 안 잡힐지 잘 모르겠네요. 디딩. 한 시간이 지나버렸습니다. 어떡하지? 아, 근데 아까부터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물이 마시고 싶었거든요. 부근에 편의점이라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평소에는 차에 물이 남아 돌아가지고 막 굴러다니고 그러는데 오늘은 또 물도 없네요. 네, 편의점에 도착했고요. 아우, 주차장 넓어서 좋네. 와, 삼다수가 없네요. 왜 호루를 설치했는데 짐을 잡지 못하니. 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육 분. 인천에서 충북 음성으로 가는 짐을 잡았습니다. 상차지까지는 사 킬로미터 거리라 매우 가깝다고 볼 수 있겠고요. 어, 경남 남해로 가는 짐도 있었는데 아, 그거는 단가가 너무 박살이 난 것 같아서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러다가는 아무것도 못하겠다 싶어가지고 음성으로 가는 짐을 잡았습니다. 당착짐이고요. 음성에다가 짐 내리고 오늘은 그냥 집에 가서 자야 되겠네요. 상차지에 도착을 했고요. 짐이 저거 하나라네요. 아니, 이거는 호루를 펼치기도 뭐하고 그냥 조수석에 싣고 가야 되겠습니다. 요렇게 제 침대 위에 올려뒀고요. 밑에 방수갑바도 하나 깔고 올려뒀습니다. 음성까지는 백이십삼 킬로미터고요. 도착하면 아홉 시 그쯤 될 것 같네요. 그럼 출발을 해볼까요? 제법 많이 어두워졌어요.
또 호루를 설치했으니까 소감을 한마디 해야죠. 호루를 설치한 소감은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뭘 써봤어야 알지. <laughs> 아직 안 써봐서 모르겠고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자다가 천둥번개 소리 들려도 아침에 출근하는 게 스트레스가 좀 덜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고속도로 화물차 라운지에서 잘 때도 있지만 아침잠이 많아가지고 아침 여섯 시 하차 아니면 일곱 시 하차 이런 거는 아, 하차 시간 맞추기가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보통 하차지 앞에 가서 잘 때가 많은데, 또 아침에 눈 뜨자마자 몸도 안 풀렸는데 결박 풀고 하면은 너무 힘들어서 보통 밤이나 새벽에 도착하면 결박을 미리 풀어놓거든요. 그럴 때 이제 호루를 펼쳐놓고 자면 좀 마음 편하게 잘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호루 설치하고 이제 콜 잡는 어플에다가 연락을 했단 말이죠. 호루를 설치함으로 인해 wing body 오더랑 탑차 오더까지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실감은 안 나지만 콜 잡을 때 선택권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아우, 비 오는 게 살벌하네요. 네, 하차지에 도착을 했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기, 여기, 여기. 네, 네. 네, 요거 하나만. 감사합니다. 네. 물건을 잘 내려놓고 나왔고요. 지금 시간은 아홉 시고요. 여기서 저희 집까지는 삼십 분 거리네요. 삼십 분이면 뭐 금방 가지. 이제 또 출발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또 집에 도착을 했고요. 어? 아, 문제가 하나 있는데 이게 이 점 이 미터는 들어가지는데 이 점 일 미터는 안 된다 그랬거든요. 어, 근데 지하 주차장이 어허, 다행히 이 점 삼 미터입니다. 전에 탑차가 이거 지나가면서 찌그러뜨렸단 말이죠. 되겠죠? 오, 그래도 다행히 여유 공간은 조금 있네요. 정말 큰 다행입니다. 늦게 오면 일 층에는 자리가 없단 말이죠. 이렇게 주차를 잘 해두었고요. 지금 막 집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 정산을 해야 되나요? <laughs> 아, 그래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오늘 매출액은 팔만 원, 팔만 원, 십육만 원 나왔고요. 기름값은 사만 원 정도 썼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는 만 사천 원, 그리고 밥값으로 점심때 만 원 잡으면 될 것 같고요. 그게 칠천 원이었는데 뭐 커피 사 마신 것도 있으니깐요. 그러면 지출 합계가 육만 사천 원이고요. 매출 십육만 원 빼기 지출 육만 사천 원, 구만 육천 원이네요. <laughs> 근데 뭐 오늘은 이거 호루 설치한 것도 빼야 되나요? 이거는 아, 이거는 그냥 월말에 월말 정산할 때 그때 한 번에 빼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만 육천 원 벌었는데 호루값 빼면 답이 없죠? 아, 그리고 호루값은 금액표가 있더라고요. 그거는 댓글에 링크로 남겨놓겠습니다. 오늘 호루를 설치하긴 했는데 못 써봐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차라리 잘 됐다 싶어요. 왜 그러냐면 제 생각에는 그냥 이렇게 슥슥 해가지고 이렇게 밀면 끝나는 줄 알았는데 옆에 뭐 체결해야 되는 것도 있고 고무줄 튕구는 것도 뭐 이거는 앞으로 당겨야 되고 저거는 뒤로 당겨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대충 해놓고 장거리를 가서 뭐 문제가 생기는 것보다는 그냥 확실하게 알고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게 꼭 그런 기분이에요. 어릴 때 이제 부모님이 장난감 사주시고, 아 오늘은 시간이 늦었으니까 뭐 내일 가지고 놀아라 뭐 그런 느낌이랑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제가 오늘 아침에 출근할 때 오 일치 옷가지랑 뭐 수건 이런 것들을 챙겨 나갔단 말이에요. 근데 하루 만에 집에 올 줄은 몰랐어요. 아이고, 우리 일이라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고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렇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도 저의 하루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른 씻고 쉬어야 되겠네요.